안녕하십니까. 예천 회룡포 진돗개입니다. 예, 오늘은 아침 일찍 목욕 갔다 오니라고 영상이 조금 늦었습니다. 예, 그래서 우리 항호는 아침에 풀어놨다가 이제 방금 내놨습니다. 아, 우리 강철이가 정을 조금씩 주고 있긴 있는데 좀 더 지내봐야 되겠습니다. 예, 우리 가을에는 금하고 맹 여전하게 이래 잘 있습니다. 에이 요놈, 에이 요놈, 우리 요놈, 어이쿠. 예, 요렇게 조용하게 우리 개들이 있습니다. 우리 강철이는, 강철아 요래봐, 강철이 요래봐, 요래봐. 아이고, 이제 정을 좀 줄라 그래요? 응? 이놈. <laughs> 우리 항호는 뭐 천방지축입니다. 천방지축. 좋아가지고 뭐 이놈. <laughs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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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우리 강철이가 이제 정을 주니라고 아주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강철이 한 번 더, 강철이 요래 한 번 더 해줘봐. 강철아 한 번 더 해줘봐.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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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자. <laughs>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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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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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요놈이 해방꾼이 앞에 와가지고 요놈이 해방꾼이 왔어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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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우리 탄우하고 우리 가을에도 이 전화가 영상을 찍는데 자꾸 와가지고 이거 영상이 제대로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예, 이렇게 우리 탄수이 탄우도 예, 잘 있고 강철이도 이제 정을 살살 주는 것 같습니다. 놈들도 우리도 이래 다정하게 있습니다. 아직까지 탄수이는 자세히 안 봤는데 저놈이 발정이 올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요 강철이가 항호하고 둘이 이렇게 잘 지냅니다. 안 싸우니까 참 좋아요, 저는.
그래서 제가 이 전화가 자주 와가지고 큰일 났네. 강철아, 손 한 번 더 주고 이리 와봐. 강철이 요리 와봐. 강철이 요리 와봐. 아이고 착하지. 안돼, 니가 왜 자꾸 와. 강철아. 어허. 강철이 요리 와. 그래, 가한테 가지 마. 요리. 강철이 요리 와봐. <laughs> 강철이가 조금씩 정을 주고 있습니다. 그래도 아마 우리 탄순이가 신경이 조금 예민해지는 것 같아요. 자세히는 안 봤는데 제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. 나중에. 아, 이 화면에 뭐가 이래 자꾸 떠가지고 왜 되는지 모르겠다, 이거. 아, 요렇게 잘 놀고 있습니다. 우리 금하고 가을에도 얼른 짝짓기를 하면 좋겠는데 기대됩니다. 아직 조용해서 제가 뭐 기대하기는 이르지만은 그래도 기대가 됩니다. 어떤 자견이 나올지 궁금합니다. 지금 시간이 한 10시 가까이 돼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예, 개들이 조용하고 오히려 도로가 더 시끄럽죠. 예. 우리 항호는 제가 집에만 있으면은 내놓습니다. 저렇게 강철에 같이 놀라고. <laughs> 미비한 영상이지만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